이게 우뭇가사리입니다. 여기 이거가 바위에서 나오는 거예요. 풀이에요. 해초고요. 요거가 바위에 붙어 있다 보니까 조개 껍질 이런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가 가지고요. 이거를 조금 불려요. 그리고서는 조개 껍질 이런 거를 다 걷어내고 다시 이거를 손질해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물을 붓고 끓인답니다. 그러면 묵이 돼요. 일단은 요거를 손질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헹구고 있답니다. 이제 물을 붓고 끓일 거예요. 넘치지 않게 잘 끓여서 그 물을 다시 받으면 식히면은 우뭇가사리가 된답니다. 우뭇가사리를 이렇게 푹푹 끓여요. 그래가지고 그 국물을 이렇게 받으면은요, 이게 묵이 된답니다. 이제 여기도 만들어 놨죠. 우뭇가사리 한 번 갖고 두 번까지 재탕을 끓일 수 있답니다. 재탕을 끓일 때는요, 물을 조금 덜 넣고 그리고 이렇게 끓여주면 됩니다. 요게 굳혀지면요, 이거 이제 굳으려고 조금 준비 중입니다. 굳어지면은 이따가 콩물에다가 해서 먹을 거예요. 여기 콩물을 지금 식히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썰어서 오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냉국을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 우뭇가사리 묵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썰고 있어요. 이따가 완성되고 나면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콩국물 넣어가지고 만들었고요. 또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서 두 가지를 만들었답니다. 완성됐어요.